Hey, do you mind walking me back? I'm not really feeling like being alone. We can talk about us both in the dark.
오늘 날씨가 좋아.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많이 답답하시죠? 저도 집에만 있다가 제가 타투 예약을 해놓은 게 있어서 여기다가 타투를 할 거거든요. 근데 그게 일요일 예약인데 오늘 토요일이에요. 이태원에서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다가 에어비앤비에서 묵고 일요일 아침에 타투를 하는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에어비앤비에서 하루 묵을 거니까 짐을 간단하게 우선 싸볼게요. 화장품이랑 세안 도구랑 클렌징 같은 거 앞주머니에 넣어주고 잠옷. 제가 요즘 진짜 잘 쓰고 있는 기초 제품들이에요. 이거는 가서 짐을 풀고 거기 둘 거고, 이거는 제가 들고 다닐 조그만 미니 백이에요. 가방을 다 쌌어요. 이렇게 외출 준비를 마쳤습니다. 와우. 오, 진짜 맛있겠다. 내가 오늘
내가 따라줄까? 못생겼어.
여기 체크인을 했는데 치약이 없어서 남자친구가 치약 사러 갔어요. 기다리는 동안 향이 있길래 향을 피워봤습니다. 옥탑은 처음 와보는데 되게 여름에 더울 것 같아요. 벌써 지금 날씨가 좋은데 이 안에가 더워. 왜 사람들이 옥탑이 겨울에 춥고 여름에 덥다고 하는지 알겠어요. 근데 밤 되면 되게 시원해질 것 같아서 일단 에어컨 살짝 틀어놓고 내부가 시원해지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단골집이라는 곳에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너 왜 그렇게 웃어? 안녕. 매콤 크림 파스타. 그리고 육회?
응?
아, 너무 많은가?
다 못 먹을 것 같긴 한데.
어. 아, 우리 진짜 시꺼멓다. 아, 진짜 맛있겠다.
어? 진짜야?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세게 이렇게 때리는
어, 맞지?
야, 청담이잖아. 일로 가는 거 맞아, 근데?
아, 맞아.
와. 오. 오. <laughs> 왜 저래? 개맛있다. 맛있긴 한데 10,000원이면 안 사 먹고. <laughs> 아니야, 너무 맛있어.
그냥 그럴 수 있지.
<laughs>
들었지? 별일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 집에 저런 일이 생기니까.
아, 나 이 사람 알만 보기 싫어.
같더라 솔직히. 먼저 씻을게.
헐, 내가 좋아하는 땡초가 닭강정에 들어가 있어. 닭강정 입에 쪽쪽 붙어.
어, 진짜.
아! 나 여기 왔었어.
진짜로?
어. 아닌가? 나 여기 왔었어. 아닌가? <laughs> 저번에 나 언니 생일 파티 할 때 여기 온 것 같은데? 여기 에어비앤비 빌렸었던 것 같은데? 뭐 할까? 둘 중에.
여기 A4지를 빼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닐 것 같거든요.
네. 뭔가 이거 하면 애매하게 이 뼈를 넘어갈 것 같은, 아닌가?
약간 이렇게 전사를 붙일 거거든요.
네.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네, 이 뼈를 뼈 넘어오진 않을 거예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요 끝까지 걸리겠네. 사실 정말 미묘한 차이라서.
그럼 이걸로 할게요.
저요. 이태원에 사람이 없지 않나요?
아, 요즘.
네, 전 진짜 많았어요.
아, 근데 어제 밤에 또 많더라고요. 사람들 다 날씨 좋으니까.
너무 이 밑으로는 안 내려왔으면 좋겠죠?
네, 거기 주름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엄마한테 또 혼나겠다.
저도 혼나요.
<laughs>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어때요?
이 손가락 쪽으로 이 위치를 조금만 이동을 할까요? 아니면
그럴까요?
내 영상 클립 다 줄게.
<laughs> 아유, 든든해 죽겠네.
작업할 때 아까 잘했어요. 이렇게 작업할게요. 좀 보실 수 있어요.
우와.
아파요?
아니요.
Please take me seriously. Sometimes I feel I'm not alive. What does it say about me? We kiss and then I cry. Have me when you want me. If it makes me feel something, make me sad and happy. Maybe this is the worst that I've been.